저희는 오늘 치- 오빠 친구네 강아지를 이 주 동안 dog sitting 하기 위해 강아지를 픽업하고 있습니다. Are you excited? Yeah. 우리가 제발 무탈하게 take care of him 할 수 있길.
Yeah, 아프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응. 밥만 잘 주고 산책할 때 이상한 거 못 먹게 하고 좀 강하게 키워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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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지?
맞아. 이거 쭉
우회전인데 우회전할 마음이 없네. 왜 이래? 이래서 강아지 키울 수도 있겠어? 걔 처음 봐?
음,
좀 자나? 눈을 꼼뻑꼼뻑거려. 조금만 참아요.
시원하다. 조금만 있어라. 그치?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진짜 여우가 따로 없네. 여우가 따로 없어.
미안해. 내가 초보 아빠라서 그래.
나와.
잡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싫대.
싫어, 싫어도 해. 뭐 사람 어? 다 싫은 것만 다 좋은 것만 살 수 없잖아. 그치? 없잖아.
스톡홀름 신드롬.
약간 좀 고양이 같아.
고양이?
응. 오늘 아침에 테니스 약속이 있어서 당당당을 데리고 학교를 갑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괜찮아요? 공이 이렇게 멈춰서 있으면은
그거를 나한테 갖다 줘야 내가 너한테 다시 주지.
쳐줘야 되구나.
그치?
가, 가. 간다.
오, 간다. 좋다.
음.
그는 낮잠 중. 당당당이 방금 싼 똥냄새가 정말 너무 지독해서 오빠가 빨리 버리고 오는 중입니다. 세상에 제일 지독했어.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지금. 어, 얘가 이 방구를 계속 꼈다니까 오늘? 그래서 이 냄새가 났어요. <laughs>
좀 가, 가, 집에 가, 너. 요.
여보.
개삐짐.
너가 좀 너무했다.
네, 사백오십으로 줄었어. 한여름밤의 꿈이다.
빨리 싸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싫어 싫어. 아우 싫어. 아우 싫어. 아빠한테 간다. 아빠 손으로 만져줘요.
알리바바를 좀 사야겠다.
점심 먹는데 책상 위에 발 올리고 계속 탐내서 혼냈더니 시무룩해져 있는 당당당입니다. 노릇노릇하게 인절미가 구워지고 있어요. 당당 당당. 전봇대 멈춰서서 데려오는데 정말 힘든 아이였다. 아니, 데려오기가 정말 까다로운 아이였다. 사운원 같아.
귀여워. 아유, 귀여워가지고. 들어가. 주무세요. 주무세요.
아직 들어가기 싫대. 끌고 나와? 더 놀고 싶어. 얘 아직 에너지가 남았나 봐.
난 없어.
그래. 니네 아빠는 힘 다 썼어. 잘 잤어요?
잘했어요? 됐어요? 어이구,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얘도 발만 빨라. 그래서 지금 다 이 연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치? 이렇게 먹는 거야.
귀여워.
이거 세수해야 돼.
저렇게 맛있을까?
몇 마리?
어, 냄새.
괜찮아?
아, 여기서 나나 보다.
어디서? 어. 안 나왔어 생각보다.
그러게.
야, 예뻐졌.
어, 착해. 어, 착해.
음.
어, 착해. 어휴, 잘하네. 착해요, 착해요.
됐다.
됐어?
응. 잘했다.
잘했어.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다.
여보, 빼줘.
응.
응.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어휴, 잘했어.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잘했어.
난
침대에 들어가지.
전혀 쳐다보지도 않아.
응. 진짜 귀엽다. 근데 이거 별 삐, 삐진 것도 아니야. 오빠 앞에 앉아서 저러는 거잖아.
얘가 여기로 와.
도망간다, 한편.
아, 응?
응. 잉.
또 용서해버려. 또 그렇게 쉬운가 보냐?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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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아유, 아이고, 시원해. 어, 어, 어.
아이고 막 잠이 소 서러우네.
어, 애미야, 거기다.
아이고야 아이고.
어, 애미야. 시원하다. 어, 애미야. 극락이다. 어, 애미야. 무릉도원이다, 무릉도원. 그래, 거기다. 그래, 거기다. 그대로만 하거라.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주무시면 안 돼요. 아저씨, 집에 가서 주무세요. 아저씨, 일어나세요. 술 좀 깨보세요.
귀엽다.
와, 미국집이다, 미국집.
당당.
대박이야.
우와.
나도.
어?
파리 저기 봤는데.
왜 파리가 있어? 그러나 이거 좀 놓을게. 너 편하게 있어.
우와. 저거 봐, 저렇게.
아, 뭐가 있네. 다람쥐. 가볼까? 아.
음, 아빠밖에 없다.
아.
아.
아, 이게 나무까지 떨어지는 소리가 난다. 그 도토리 이런 거.
아니?
너무 두껍거나 하진 않아? 좀 얇게 해줄까?
응, 너무 맛있어. 풀었어.
뭐? 얘 뭐야?
예.
<laughs> 이거 고구마야?
<laughs> 아! 오빠가 고구마야! <laughs>
이거 고구마였던 거다 이거.
어떡해, 저걸 못 먹겠다.
불쌍해.
아니야, 이거 또 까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래?
오빠 저거 다 타지 않았을까?
다 탔을 것
뭐 뭐?
다, 다 익었을 것
같은데?
쟤는 이...
같은데?
주인님 같아.
어, 주인님 같아.
민박집 사장님.
민박 주인님.
사장님 이거 불 언제 꺼요?
아니, 그거 안 꺼, 안 꺼요. 아야, 잠깐만. 얘도 <laughs> 어, 그 딱딱해.
<laughs> 아, 이거 왠지 안 익었을 것 같아.
<laughs> 자, 열어볼게요.
예.
오! 완전 잘 익었어.
오!
오.
달고나 맛 나지 않아? 약간?
완전. 따뜻해. 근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
은서야,
어머나!
오.
이분에서 완벽할 순 없잖아.
와.
대박이다.
너를 위해 준비했어.
배우세요, 응엽씨.
예.
약간 마시멜로가 숭해.
눌러.
어. 오.
그지?
바삭해?
음, 근데 커피랑 먹고 싶다.
그 숭한, 숭한 마시멜로 버렸어?
와.
적당히.
완전 잘했지?
우와, 진짜 잘했다.
진짜 대박이다, 너.
다행이다.
나도 이제 방 치사량 넘었다.
그지?
섰어?
되게 조금.
엄만 그는 탄다. 너도 탈래? 엄마, 당당! 당당당! 당당당! 얘 이거 타면 무서워하겠지?
어.
당당당! 당당당!
맞잖아.
아, 맞네.
어떤 거? 이 주변을.
바이.
등디등 등디등 디등 디등 등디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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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등 디등.
어.
잠이 소로세요.
응, 이게 또 쓰다듬어 주는 것 같지? 귀엽네. 너 좀 귀엽다.
오늘 귀엽지?
좀 똥똥해졌어? 너 돼지가 됐다, 약간?
응. 너무 밥을 잘 먹었나?
돼지가 됐다. 어, 약간 돼지가 됐지? 돼지, 돼지. 어이구, 어이구, 눈 싹 감기세요. 어이구. 어. 갑자기.
예측을 할 수가 없다, 얘.
어서 오세요. 간다.
진짜 개 예뻐. 너무 예뻐.
간다.
당당, 당당. 아빠한테 가세요. 어, 진짜 예뻐. 저 밖에서 뭐 소리 나나? Making his own bed. 진짜 살쪘어, 쟤.
몸이 퉁퉁해.
응. 원래 강아지들은 슬플 때 주인, 내가 슬퍼하면 옆에 싹 온다는데.
태평하세요.
관심도 없으시죠?
태평하십니다. 어,
내가 슬픈데.
어, 그냥 늘어지게 누워 계세요.
너무한다, 너무 참. 잠이 오, 잠이 솔아요.
음, 잠이 솔아요.
참네 뭐.
저 배은망덕한 놈. 눈물은 아깝소.
여보, 팔 물겠다, 팔 물겠어.
어? 내 물면 안 된다, 팔. 내 팔 물면 안 되지. 내 팔 물어봐 안 되지.
<laughs> 이쪽이 다 아픈가 봐.
응.
괜찮아, 조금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씨. 가슴 나한테 가네?
미안해. 조금.
어이구, 잘, 어이구, 잘. 어이구, 잘,
어이구 시원해. 좋다 좋다. 어이구 진짜. 아이고 진짜.
아, 관심 없어. 어, 맛있을 것 같은데? 먹는 거 맞나? 어, 나 밖에서는 안 먹는데? 어, 어, 아, 귀여워. 어, 찍고 있어? 어, 맛있어.
<laughs> 야, 환장하고 먹.
귀여워. 코 찡긋하면서 먹네. 아주 잘 먹네. 뭐 밖에서 뭐 안, 안 드시는데?
내 머리, 내 머리.
어디가? 다 먹었어?
왜 싫어하는 거야?
이거 이거 덮여 덮여 덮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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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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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다. 아이고 편하다. 아이고 편하다. 꽁꽁 싸 이렇게 싸매. 포대기 싸듯이 싸매 이렇게.
이렇게 착해? 오.
발톱을 바짝 세워버렸죠? 어이구 어이구 싫어.
앞니는 싫어요.
어이구 싫어요. 어이구 파파를 막 뻗어버려요. 어쩔 건데 이게. 어쩔 건데? 미워 미워 엄마 미워 미워. 아가가 따로 없다. 아가가 따로.
진짜 너무 귀엽다. 근데 앞니가 남았어요. 앞니만 할게요. 이해하세요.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아유 엄마 아빠 괴롭혀.
아이고 잘, 아이고 잘, 아이고 잘.
아 싫어. 아 원망스러워. 어머 원망스러워.
진짜 귀엽다. 당당. 밥 더 먹어? 밥 너 많이 먹었니? 안 돼요. 그만 드세요.
많이 먹었어. 그만 먹어 이제. 가, 이제 가. 낭당. <laughs> 어요요요요요요요요요 어요요요. 당당. 없어. 오백 원. 궁금해. 궁금하면 오백 원. 어, 간지러워서 웃었어요? 애미야, 좀 긁어봐라. 내 손으로는 도저히 못 긁겠다. 애미야, 좀 긁어봐라. 만져! 만지라고! <laughs> 거의 새벽 세 시에 또 파이어 알람이 울려서 저희는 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번엔 최초로 반려견과 함께
음.
놀라셨어요?
귀여워.
귀엽긴
키울려면 키우려면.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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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뭐 뭐 너를 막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아픈지도.
앉아. 당당 앉아. 당당 앉아. 그만 시야 차단. 시야 차단에 형벌을 내린다. 앉아. 이씨, 앉으라고 이 자식. 누워. 여보 이렇게 누워버렸다. 내려간다고?
안 돼. 아우 불편해.
차가운.
아우 불편해. 괜찮아.
자꾸 손, 사람들 있는 곳을 쳐다봐.
내가 얘 그냥 마구마구 아무렇게나 눕혀놓은 건데 그대로 그냥 자버리지. 쌕쌕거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산책 가야 합니다. 밤 산책을 가야지 새벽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어나세요.
산책 가야요.
일어나세요.
산.
산책 가야요.
똥 싸야지요. 씻어야지요. 똥 싸고 씻싸고 집에 와서 양치도 해야지요. 할 거는 하고 잠을 자야죠.
<laughs> 아이고 이렇게 졸려. 아이고 졸려.
아유 졸려.
아깝다.
세요, 아, 귀여워.
포기했어요. <laughs> 포기했습니다.
일어나길 거부합니다. 얘 왜 이렇게 치와와 같냐? <laughs> 일어나야 돼.
가자.
당당당.
가야 돼. 일어나.
산책하고 자야 돼.
씻어야지.
씻고 자야 돼.
씻어야지. 내일 아침에 우리가 힘들어.
안 그럼 내일 아침에 힘들어.
어, 어이구 싫어. 어이구 싫어. 어이구 싫어라. 어이구 싫어라. 어이구 싫어. 어이구 싫어라. 어이구 어떡해.
아이고 일어났다. 아이고 일어났다.
싫어가지고.
그래도 벌떡 일어나죠? 이걸 입으면 마치 로봇 마냥 누나 <laughs> 문 앞에 가서 씁니다.
알고리즘이 딱 입력된 것만.
똥 싸고 와요.
아따, 양치하자. 내가 문 닫을게, 가.